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어, 오늘이 음, 시월 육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으러 나온 건 요즘 어, 저희처럼 터널이나 뭐 무슨 노지도 이렇게 엄청 잎이 무성하면서 지금 막바지를 향하고 있잖아요. 고추 수확. 그래서 이 잎이 너무너무 이렇게 무성해 가지고 요즘 수확을 하려면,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을 사서 수확을 하는데 너무 잎이 무성하니까 이게 헤쳐가면서 따야 되기 때문에 얼마 수확을 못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설이 오려면 저희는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이거를 이파리를 떨어뜨리는 방법, 이파리를 떨어뜨리는 방법 제가 여러 가지를 실험해 봤습니다. 그래서 실험해, 실험해 본 것을 이제 올려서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거는 불꽃스타라는 품종인데요. 이렇게 엄청 많이 익었어요. 밑에도, 밑에도 이렇게 엄청 많이 익었죠. 밑에가 아니라 이게 위, 이게 후물고추입니다. 엄청 많이 익었는데 미-, 이렇게 보기에 이게 해치면 많이 익었어요. 근데 위에는 다 새파랍니다. 이거 이파리 때문에. 이거 그래도 원재가 뭔 약을 줬는데 약이 좀 센지 어쩐지 이렇게 이파리, 잎새기가 이렇게 놀놀한 부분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데 보면은 이 위 보면은 빨간 고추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이 밑에를 보면은 많이 있습니다. 엄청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 이파리, 이파리를 다른 분들한테도 여쭤보면, 아, 이파리 좀, 좀 떨어지면 좋겠다. 그러면 따기 수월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제가, 어, 유튜브에도 보고 또, 어, 유튜버, 유튜브 하시는 분 조언도 듣고 해가지고 몇 가지 실험을 해봤는데 아주 좋은 것을 제가, 어, 발견했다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지 간에 좋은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뭐 구독자님들은 뭐 그 좋은 방법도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아니다 싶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한번 설명, 저기 뭐야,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어, 물 이십 리터에 염화가리 이 킬로그램, 염화칼슘 일 킬로그램를 넣고 이렇게 엽면 시비를 해주면 이렇게 잎이 다 떨어진다. 이거는 삼 일 됐습니다. 시월 삼 일, 시월 삼 일에 제가 이거를 실험을 해봤거든요. 삼 일 됐는데 이렇게 됐습니다. 잎은 떨어지지는 않았어요. 그 대신 잎이 탔는지 어쩌는지 이렇게 시드럭부드럭 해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얘들이 이제 좀 마르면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떨어지면서 고추에도 붙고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데도 이렇게 붙어 다니고 그럴 것 같아요. 마르면. 염화가리 이 킬로그램에 염화칼슘 일 킬로그램 이십 리터에 그렇게 주시면 이게 끝물까지 요, 이것까지 빨갛게 익는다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괜찮은 방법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염화가리에다, 아이고, 염화가리에다가 염화칼슘을 녹여가지고 제가 한번 찍어 먹어봤거든요. 먹지는 않고 뱉었습니다만 제 혀가 탈 정도입니다. 워낙이 짜가지고 짜다 못해 뭐라고 타는 듯, 타는, 타는 듯해요. 그래서 엄청 염도, 그래서 염도계로 찍어봤는데 저희 가정용 염도계는 염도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갑니다. 저희, 어, 저희가 이제 먹을 만한 국 염도가 영 점 팔입니다. 근데 오 퍼센트가 마지노선인데 오 퍼센트 이상인 것 같습니다. 염도가. 그 오 퍼센트에서 멈췄어요. 염화가리 이 킬로그램에 염화칼슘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를 섞어서 엽면 시비한 방법 삼 일, 삼 일 지난 겁니다. 이건 그렇고, 그리고 이 옆에는 그래서 아, 염화가리랑 염산, 염화칼슘을 넣으니까 너무 짜서 제가 황산가리는 어떨까 하고 황산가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같은 농도로 황, 여기는 황산가리 이 킬로그램에 황, 저 질산칼슘 일 킬로그램를 넣었거든요. 그런데 황산이 들어, 황이 들어있어서 그런가 무슨 죽처럼 돼가지고 그 지구 다니는 이십 리터 통에 얘가 좀 하다 보면은 가라앉더라고요, 황이. 그래서 조금 갱신이 얘는 여기만 뿌렸거든요. 근데 가라앉아서 못 뿌려가지고 이제 이 옆에는 이거 황산가리 일 킬로그램에 질산칼슘 한 오백 정도 넣고 뿌렸습니다. 뿌리고 음, 좀 이따 한 두 시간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더 뿌렸습니다. 이게 생각해보니까 약해, 그러니까 농도를 짙게 해서 약해를 나게 해가지고 이파리, 잎을 떨어뜨리는 그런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약해 좀 있게 두 번 연거푸 두 시간 간격으로 햇빛 쨍쨍한 날 떨어뜨렸, 저 약을 줬는데, 아니 황산가리하고 질산칼슘, 황산가리 일 킬로그램, 질산칼슘 오백 그램 두 번을 줬는데 잎은 거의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잎은 안 떨어지고 이게 허옇게 돼가지고 이거 고추 닦으려면 큰일 났습니다. 얘는 좀 농도를 약하게 한 거고요. 얘는 황산가리 이 킬로그램에 질산칼슘 일 킬로그램를 넣어가지고 이거 저기 뭐야 이십 리터 통 막히기 전에 그냥 뿌린 거거든요. 얘는 더 하얗습니다. 얘는 뭐 하얘가지고 이거 어떻게 고추 닦을라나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파리는 조금 떨어졌어요. 여기 보니까 조금 떨어졌죠? 조금 떨어졌습니다. 이 정도로. 그리고 얘는 삼 일 지났는데 똑같은 날 했는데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제가 저희 동네는 바닷물이 있어서 누가 바닷물을 주니까 잘 떨어지더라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이게 바닷물을 준 곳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음, 바닷물에다가 요소 일 킬로그램를 타서 줬습니다. 요소 일 킬로그램를 타서 줬더니 잎이 이만큼 떨어졌어요. 근데 이게 끝까지 익을라나 모르겠어요. 얘가 탄저가 저희 서른일곱 가지 품종을 심었는데 탄저가 온 품종이 좀 있어요. 근데 얘가 탄저가 온 품종이라서 제가 실험을 해본 겁니다. 얘 바닷물에다가 바다, 참고적으로 바닷물 염도는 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점 이 퍼센트 바닷물 농도, 염도에다가 이제 질산칼슘 일 킬로그램를 왜 섞었냐 하면은 그 요소, 그러니까 제초제 같은 거 줄 때도 요소, 요소를 조금 타면 제초, 풀이 잘 죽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요소가 이게 빨리 약효를 스며들게 하는, 약효 증진을 하게 하는 그런, 그런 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소 일 킬로그램를 타서 준 곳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그 탄저가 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어요. 근데 잎은 잘 떨어집니다. 이게 준지 일주일 정도 됐어요. 얘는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제 주지 않은 곳이고요. 이곳은 주지 않은 곳입니다. 음, 그리고 이쪽, 이쪽은 똑같이 바닷물에다가 요소 오백 그램을 탔습니다. 요소 오백 그램을 타니까 약, 음, 좀 덜 떨어져요. 확실히 덜 떨어집니다. 그렇죠? 확실히 덜 떨어져요. 그런데 뭐 익는 거는 뭐 괜찮게 익는 것 같아요. 이 위까지는 안 익을라니 해간 이파리는 좀 확실히 덜 떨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쪽에 한번 가서 한번 찍어보게. 제가 뭐 이거 좀 획기적인 방법이라고 해야 돼요. 저는 이 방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여기 이파리 엄청 많이 떨어졌죠? 똑같이 삼 일 전에 준 곳입니다. 이곳은 뭐를 줬냐면, 음, 염화가리 이십 리터에 염화가리 일 킬로그램에다가 질산칼슘 일 킬로그램를 섞고, 그리고 저희 밭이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탄저가 간혹 왔기 때문에 탄저를 좀 멈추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이, 이배식초 일 리터, 이배식초 일 리터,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집에, 어, 뭐 좀 인터넷에서 산 무슨, 어, 좀 황이 있더라고요. 무슨 황토 유황인지 뭔지 해가 저, 저쪽에 황산가리 좀 황이 좀 희끗희끗한 게 남아가지고 희끗희끗한 게 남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뭐 유황인가 뭔가 해가 뻘겋게 된 거 뭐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우리 남편이 인터넷에서 샀는지 아니면 논에다 주려고 샀는지 그거 좀 있어가지고 그것도 또 황이길래 제가 여기에다가 오백 리터, 아, 저 오백 그램, 오백 그램을 좀 타서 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잎이 겁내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지금 엄청 많이 떨어져요. 삼 일 똑같이 삼 일 됐어요. 얘가 가장, 얘는 저녁 때 준 것이고, 저희 아까 염화가리나 그거는 해 있을 때 줘야 더 좋다고 해가지고 해 있을 때 준 것입니다. 이렇게 흔들어 보겠습니다. 이파리가, 아이고, 이파리가 엄청 잘 떨어집니다. 이렇게 잘 떨어져. 지금 바람이 안 불어서 그렇지 바람이 조금 분다 그럼 이파리 엄청 잘 떨어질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데도 다 지금 다 익은 게 보여요. 고추 따기 엄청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삼 일 됐는데 일주일 정도면 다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게 서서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서서히보다도 삼 일 됐는데 이 정도로 떨어, 떨어졌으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 방법이 가장 좋은 것 같아서 이 방법을 지금 해볼까 합니다. 자, 보세요. 고추만 보이시죠? 고추만 보입니다. 이런 데도 보시면 고추만 보여요. 그래서 저는 글쎄 이게, 어, 염화가리 이 킬로그램에다가 염화칼슘 일 킬로그램를 넣으면 이런 요만한 것까지 다 익는다. 아이고, 이제 벌레 먹었네. 요만, 요만, 가만있어 봐, 어디지? 아, 요만한 것까지 다 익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방법은 처음이라서 이만한 것까지 다 익을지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앞으로도 한번 영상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방법으로 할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기 이십 리터에 지고 다니는 이십 리터 통에 염화가리 일 킬로그램, 염화, 아니, 질산 칼슘 일 킬로그램, 그 다음에 저기 저는 탄저가 있기 때문에 음, 저기 뭐야, 그 이 배, 이 배 사과식초 일 리터, 일 리터, 그리고 유황, 무슨 빨갛게 생긴 뭐, 뭐 무슨 황토 유황인지 뭔지 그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오백, 오백 밀리리터 이렇게 넣고, 또 이거 또 확산 뭐 이거를 시키기 위해서 이게 딱 이렇게 주면은 발림성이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발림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누누이 저, 제 채널에서 말씀드렸던 부스터, 확산 침투, 뭐, 어, 약효 증진을 도와주는 부스터를 같이 세 가지를 같이 섞어서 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잘 떨어졌어요. 삼 일 됐는데도 이렇게 잘 떨어졌습니다. 저는 이게 획기적인 방법 같아요. 일단 잎이 너무 무성해서 잎을 좀 떨어뜨려야 익히거든요. 이게 뭐 강제적으로 이게 밑둥을 작년에 밑을 그러니까 뽑던지 잘라서 해봤거든요. 확실히 얘가 말라서 마른 다음에 이런 애는 간혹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식초랑 그 유황을 좀 준 거예요. 더 뭐 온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앞으로 번지지 말라고. 어, 비가 한 이백오십 밀리미터 며칠 전에 여기 하-, 왔었잖아요. 집중호우 왔었잖아요. 그 뒤에 탄저가 좀 왔어요. 저희 별로 탄저 구경 못했는데 그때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그거랑 식초랑 이렇게 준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많이 그 이파리 떨어져 가지고 고추가 많이 보이, 잘 보이죠? 삼 일 돼서 그렇지 좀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싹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작년에 여기를 이제 잘라봤어요. 잘라봤는데 이게 마르면 얘가 말라가지고 대, 대에 뭐 영양이라든지 뭐를 보, 그러니까 공급을 못하니까 마르면은 말라서 이게 따면은 좀, 음, 좀 뭐라고 할까, 이게, 어, 품질이 안 좋더라고요. 이게 뿌리가 있는 상태에서 얘를 따야 품질이 좋아요. 뭐 끝까지 희나리 없이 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뭐 여기까지 빨갛게 익는다 말씀하시는데, 그 칼, 그 염화가리랑 염화칼슘 준 거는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분이 검증을 하셨으니까 그거는 믿을만한데, 이거는 지금 제가 처음 해보, 시도해보는 거라 여기까지 다 익을지는 미지수입니다. 근데 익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또 영상 하나 또 찍, 한번 하나 저, 저쪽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저쪽에 제가 어, 한 이십일 일? 한 이십오 일 전에 뭐를 잘못 줬는지 저쪽에만 약해가 났어요. 근데 빨갛게 익었더라고요. 그쪽에 가서 한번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 일 전인가 저희 드론으로 약을 줬는데, 어, 다른 데는 괜찮아요. 다른 데는 뭐 다 새파랗게 저렇게 다 됐잖아요. 그런데 이 품종만 여기께만 이렇게 저 약해가 좀 입었어요. 그래서 이파리가 서서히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더니 이제 거의 이파리 거의 뭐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근데 위까지 이렇게 익더라고요. 얘까지 거의 익어요. 얘, 얘까지는 이제 익었잖아요. 아, 저기 뭐 품질 좋게 익었어요. 근데 얘가 맨 끝에 달린 애인데 얘 이 정도 익은 거 보면 뭐 익을 것 같아요. 저쪽도 그거 뿌리면은 어차피 약해는 똑같으니까. 드론이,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한테 왜 여기만 이렇게 노라냐 하니까 우리 남편이 드론을 쫙 날리다가 이쪽에서 조금 많이 머물렀었대요. 그래서 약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이파리가 떨어지면서 이렇게 많이 익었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쪽도 어, 염화가리나 뭐 이런 거를 주면은 좀 진하게 주잖아요. 정량이 사실 이십 리터에 사십 그램입니다. 그거를 일 킬로그램씩 넣고 또 이게 약해죠. 약해 때문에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 저희, 제가 보기엔 약해 때문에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얘도 이제 약해를 조금 입어가지고 이렇게, 어, 익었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 지금, 지금 방금 영상 찍어 올린 그거 제가 발견한 염화가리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질산칼슘 일 킬로그램, 그게 그 조합이 가장 이파리를 잘 떨어뜨리면서 좀 자연스럽게 아주 익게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 이파리 떨어뜨려서 희나리는 잘 모르겠고 고추 끝까지 익히는 방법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가 저 일 킬로그램씩 넣는데 일 킬로그램 말고 오백 그램씩 또 한번 실험을 해볼까 해요. 일 킬로그램 말고 오백 그램씩 염화가리 오백 그램에 질산칼슘 오백 그램 넣어도 이파리가 잘 떨어진다고 하면 굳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네, 저희, 제가 그 실험을 오늘 해보려 했는데 오늘이 좀, 지금도 좀 비가 한두 방울씩 와요. 그래서 오늘 실험을 못 해봤습니다. 내일 한번 실험을 해보고 그거는 며칠 있다가 한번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좀 이게 영상이 길었는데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